어, 원래 삼일절 연휴를 맞아서 울릉도랑 독도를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원래 여행의 묘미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발빠르게 대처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비 오는 연휴에 뭘 할 수 있을까? 음! 요새 갑자기 날씨가 풀렸어요. 올해 사월에서 십일월까지 여름이라고 하는데, 아, 실화인가요? 지금 벌써부터 산에서는 반팔 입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원래 삼일절 연휴를 맞아서 울릉도랑 독도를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바람과 구름이 심상치가 않아서 급하게 취소했어요. 원래 여행의 묘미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발빠르게 대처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비 오는 연휴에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비 안 오는 아침에는 이렇게 도봉산을 가고 비 오는 오후에는 숯가마로 몸을 녹이면서 하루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진짜 시골은 시골인가 봐. 여기 오봉에서 송추폭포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요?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많이 가는데 좀 힘들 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가고 싶지 않은 것 같아. <laughs> 힘들다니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걸렸어. <laughs> 결론은 지금 오봉 탐방지원센터가 있고 여선봉을 거쳐서 이렇게 오봉까지 갔다가 왔던 길 그대로 따라 내려가는 원점 회귀를 하려고 해요. 다들 이 오봉 능선 타고 송추폭포로 가기 싫어하는 눈치네요. <laughs> 오늘 또 이렇게 급하게 도봉산에 오게 됐으니까 사람들 약간 얼렁뚱땅 어영부영하고 <laughs> 본인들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이런 게 또 여행의 재미죠. 오늘 저는 도봉산 정상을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오봉 탐방지원센터는 경기도 양주시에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도봉산역의 반대편에 있어요. 서울 반대편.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가는 곳은 오봉이고, 오봉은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등산만 한 시간 반 정도인데 난이도도 엄청 낮아서 초보자들도 많이 갈 수 있어요. 게다가 이 화강암들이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귀엽고 중간중간에 약간 암릉도 있거든요. 그래서 타는 재미도 있어요.
여기가 완전 매력적이라서 한 번도 안 와본 사람들은 있지만 한 번 와본 사람은 없습니다. 오봉 가기 한 절반 정도에 여성봉이 나오는데 거기도 또 체크포인트거든요. 네, 거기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어, 여성봉까지 이렇게 사람들이랑 웃고 떠들고 약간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view가 완전 꽉 막네요. 뭔가 눈을 비비게 만드는 날씨야. 오, 봤다. 여성봉. 짜잔, 여기 여성봉에서 도봉산 오봉이 엄청 멋있게 보이네요. 근데 보면은 오봉이라고 하지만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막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거는 오봉일까요? 칠봉일까요? 우리가 세상을 보는 것 방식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물론 출제자의 의도에 따라 다섯 개를 찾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냥 봤을 때는 일곱 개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보이는 대로 그냥 보고 믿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오봉이라고 안 하고 칠봉이라고 하려고요. 왜?
몰라요?
오.
이게 그 소음부. 네, 그래서 여성봉이에요.
여성의 유방, 유방 아니고?
아니에요.
아니야?
소음순, 대음순, 저기 저 나무가 이제 크- 전문적으로 클리.
진짜? 아, 정말?
이제 오봉 쪽으로 갑니다. 봄이 왔어요. 눈들이 다 하나씩 녹고 있고 새순이 나기 시작했어요. 에이, 오봉 가는 길 쉽지 않구만.
아, 여성분까지가 딱 좋았다. 에이. 으아. 멀리서 봤을 땐 되게 귀여웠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웅장하다. 그죠? 멋있다.
올라가면 더 멋있대.
으쌰. 다 온 것 같은데? 멋있다. 근데 네 개밖에 안 보이지? 아, 저쪽 앞에 것까지 다섯 개. 아, 이제서야 출제자의 의도를 알았구나. 여기서 봐야지 다섯 개가 보이네. 아, 저것도 오봉 중 하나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그럼 왜 오봉이 아니라 네 개의 봉이에요?
저 새 사봉하고 오봉 사이에 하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여기서는 안 보이고 저쪽 밑에 가면 보여요.
아,
아, 저 조그마한 건 관음봉이라고 하네요.
뭐, 아, 난 이거까지 오봉인 줄 알았네.
아, 나도 저거까지 오봉인 줄 알았어. 부처님 앉아있는 것 같네.
저거는 관음봉이고 요 사봉하고 오봉 사이.
날씨가 약간 흐릿흐릿한데 그래도 좋네요. 울릉도는 이미 다 잊었어요. 음. 안녕. 예쁜 야옹이. 이제 도봉산 오봉에서 하산해요. 숯가마가 찜질방보다 우리 건강에도 좋은 이유가 황토에서 나오는 원적외선이랑 숯에서 나오는 음이온 때문이라고 해요. 아, 원적외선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더 빨리 촉진시키고, 그리고 음이온은 정화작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몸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믿거나 말거나. 아, 몰라. 일단 날씨도 아직 쌀쌀하고 땀도 폭 하고 흘렸으니 빨리 가서 지지고 싶어요. 다 왔다, 다 왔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났어 지금. 이거 하나 먹고.
아우, 어, 역시. 안녕. <laughs> 바깥 냄새가 좋지.
빗살이 되게
응, 불가마 오랜만인데 설렌다.
저기는.
고, 고온 일 분, 일 분 포기. 아으, 음. 더워, 더워, 더워. 아, 이 더운데. 시원한 느낌. 여기는 빈손으로 오는 데가 아니에요. 여기서 먹을 거 숯불이랑 가위, 뭐 집게까지 다 사가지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는 길에 바리바리 싸들고 왔습니다. 숯불에 구워 먹는 삼겹살 생각만 해도 군침 돌지 않아요. 아, 또 장작 냄새가 죽여주네. 아, 너무 좋다. 우와. 맞다, 맛있겠다. 음. 어, 탄수화물. 오, 대박. 맛있겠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오늘도 이렇게 등산과 숯가마를 같이 갔다 오네요. 아, 피부 너무 만족스러워요. 비록 비가 온다고 할지라도 저희는 등산을 포기할 수 없는 등산인입니다. 근데 왜 비가 안 오죠? <laughs> 날씨 별이 떴는데요? <laughs> 울릉도 못 갔어요. 날씨 때문에. 근데 실망할 겨를이 없어요. 그 시간에 좀 더 현명하고 유쾌하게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감히 날씨 따위가 나의 연휴를 좌지우지할 수 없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사실 처음 시작할 때는 상상도 못했지만 벌써 천 명이나 되시는 분들이 영상을 기다리고 있다니, 아, 정말 감격스럽고 신기해요.
Oh, wow.
정말 모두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왜 살지? 라는 고민을 좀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는 소통을 하기 위해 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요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들이 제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몰라요. 정말 모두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함께 등산하고 여행하고 건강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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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런 얘기를 숯가마 앞에서 얘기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